자, 아래층 지금 누수 피해 집 지금 왔습니다.
잘래.
불을 어디 화장실?
예, 위에 거 그냥 쓰시면 돼요. 여기 이게 꺼야 잘 보여요. 여기.
아, 여기. 예. 자, 물이 지금 흐른 자국은 지금 보이고요. 저 밑으로 지금 물이 떨어졌네요. 이게 저쪽 또 배관 쪽에서도 흐름 좀 봐서 배관 쪽으로 떨어진 것 같네. 지금 저기서 물이 타고 여기까지 흘러와서 이 부분에서 떨어져서 이쪽으로 지금 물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저쪽에도 일부 있어요. 반대편 욕조 쪽은 지금 깨끗합니다. 이건 욕조 쪽 지금 천장을 보고 있습니다. 계량기 약식 테스트 합니다. 누수인지 방수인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약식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요. 계량기는 지금 잠근 상태에서 한 5분 정도 대기했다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누수를 잡으러 왔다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아랫집을 상황을 보니까 방수를 지금 해야 될 상황입니다. 그래서 욕조 쪽에 지금 와서 보니까, 자, 이쪽 매지는 지금 깔끔한데 그래도 매지를 지금 아래층 바로 요 밑에서 지금 누수가 지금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유가를 드러내고 한번 확인할 것이고요. 그 벽 쪽에 줄눈 쪽이 지금 물기가 많이 젖어 있어요. 한 일주일 정도 지금 사용을 안 했는데 불구하고 많이 젖어 있고, 이쪽은 지금 매지가 일부 지금 탈락이 지금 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방수를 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가를 지금 덜내고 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방수층이 3월에 지금 다 물모인 상태입니다. 그러니 이쪽을 타고 지금 아래층으로 피해를 갖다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네요. 이쪽도 비어 있고 지금. 자, 이 부분 일단 방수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옆을 벽을 타고 지금 계속 물이 지금 유입되고 있습니다. 지금. 야, 화장지로 깨끗하게 닦고 물기 제거했는데도 지금 이런 상황이거든요. 자, 깨끗하게 지금 정리했고, 이제 매지 탈락된 부분들 끌어내고 매지 넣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지 넣고 깔끔하게 마무리 했습니다. 이렇게.